오늘 설교 제목은 믿음은 선택이다입니다. 캐나다 로키 마운틴 꼭대기에 올라가면 분수, 대분수령이라고 하는 높은 팔천 미터의 쌓여있던 눈들이 녹아서 아름다운 호수 하나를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이 호수에 물이 차면 이제 물들이 낮은 곳을 향해서 흘러내려가게 되는데, 처음 떨어진 물들이 세 방향으로 갈라진다고 합니다. 하나는 북쪽으로 흘러서 저기 베링해로, 북극해로 흘러가고, 하나는 밑으로 흘러서 태평양으로, 그리고 또 한 줄기는 오른쪽으로 향해서 대서양으로 흘러간다고 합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한순간의 선택이 그 사람의 일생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인생의 성공과 실패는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새 학교, 새 학년이 시작되었습니다. 어떤 학교, 어느 과목, 어떤 전공을 택할 것인가에 따라서 저들의 미래가 결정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미래의 행과 불행은 선택의 결과인 것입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선택을 잘 결정하는 것입니다. 믿고 교회를 다닌다, 안 다닌다, 겉으로는 큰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교회를 댕기는 사람의 미래는 천국으로, 교회를 댕기지 않는 사람의 미래는 지옥으로 갈라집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롯과 아브람이 선택한 동기 그리고 그들의 결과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서 우리에게 언제나 크고 작은 선택과 결정이 얼마나 우리의 미래에 중요한 방향을 결정하는가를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하나님은 아브람에게 나타나셔서 그가 선택할 명령을 던졌습니다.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인도할 곳으로 가라. 안정된 메소포타미아의 문명권을 버리고 열악한 광야 같은 가나안 땅을 선택해서 아브람은 떠났습니다. 그것도 나이가 칠십오 세 새로운 역사를 향한 결단의 선택이 나이를 초월해서 환경을 초월해서 아브람에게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아브람이 선택한 순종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는 명령이었습니다. 현실의 안주함을 버리고 미래에 도전하라. 두 번째는 큰 민족을 이루겠다는 명령입니다. 여러분, 여기 민족이라고 하는 언어를 보면 그래서 한 오 대 십 대 정도의 자기 혈통의 민족을 말하는 게 아니고 세계적인 후손들이 앞으로 나타날 것을 말씀하고 있는. 세 번째는 복의 근원을 삼겠다. 일생일대 운명을 갈라놓는 결정적인 선택을 아브라함은 해야 했습니다. 그가 선택한 결과대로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축복을 받게 됐습니다. 아브라함은 순종해서 자신과 미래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과 계획에 온전히 순종하고 떠났습니다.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우리하고는 다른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실수도 많았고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그가 드러낸 실수가 몇 가지 본문에 나타나는데 조카 롯을 데리고 떠난 것도 실수였습니다. 너는 떠나라고 말하지 친척을 데리고 가라고 말하지 않았죠. 뿐만 아니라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도 기근이 왔어요. 하나님이 가라고 그래서 온 땅에 기근이 왔을 때는 또 하나님의 다른 미래 계획이 있을 것을 믿지 못하고 그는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이것도 아브라함의 큰 실수입니다. 거기다가 자기 아내 사라를 자기 목숨 빼앗길까 봐 누이 동생이라고 아내하고 거짓말을 공모하는 것도 아브라함의 실수였어요. 그런데 한 가지 검토해야 될 일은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실수가 있습니다. 약점이 있습니다. 때로는 믿음이 약해서 선택한 대로 결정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행동할 잘못할 때가 있어요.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팔아먹는, 이게 진짜 남편이 맞나요? 멀쩡한 아내를 누이라고 속여서 자기 목숨 하나 뺏길까 봐 거짓말을 일삼는 이 아브라함. 그런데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지켜서 바로의 집에 큰 재앙을 내립니다. 그리고는 아내를 손대지 못하게 만들고, 왜 네가 나를 속였느냐? 너 때문에 우리 집안이 큰 재앙을 만날 뻔했다. 내가 잘못했다. 자, 양, 소, 노비, 암소, 나귀, 낙타를 엄청 주면서 이 물건 가지고 제발 떠나달라, 떠나. 아브라함은 실수하고 약점을 드러냈지만 하나님이 불러내신 아브라함은 결과적으로는 벼락부자가 돼가지고 그 모든 재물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여기서 검토해야 될 내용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선택한 사람은 처음부터 완전한 사람이 없다. 실수와 훈련을 통해서 성숙을 배워가는 것입니다. 완전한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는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이런 하나님의 특별한 인도하심이 아브라함을 벼락부자가 되게 만들었어. 가나안 땅으로 돌아온 아브라함과 롯이 자기들의 가축들이 많아졌습니다. 새끼가 새끼를 낳습니다. 점점 불어납니다. 한 지역이 한정돼 있어요. 서로 양쪽 집에 가축을 먹일 풀이 모자랍니다. 물도 모자랍니다. 양을 치고 소를 치는 목동들이 자기들의 소 양들을 먼저 물을 먹이겠다고 서로 다투기 시작합니다. 아브라함은 그 상황을 벌써 알아차리고 조카와 더불어서 다툼이 일어나기 전에, 더 사이가 나빠지기 전에 현명하고 재빠른 판단을 갖게 됩니다. 오늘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이 있어요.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골육이 아니냐? 너나 나나 다 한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네 앞에 온 땅이 있지 않는가? 나를 떠나라. 네가 left를 정하면 나는 라이트로 갈 것이고 나는 우하면 너는 왼쪽으로. 아브라함이 롯에게 선택을 제안을 합니다. 이 선택을 제안한 아브라함의 신앙의 인격은 무엇인가? 첫째는 아브라함은 자기보다 먼저 남을 생각하는 배려, 양보심을 가졌어요. 선택의 우선권을 자기가 아니라 조카 롯에게 먼저 선택할 수 있도록, 현실적으로 볼 때는 굉장한 불이익이고 손해를 보는 거죠. 우선권을 빼앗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결과를 보면 양보하는 사람이 궁극적으로 승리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아브라함은 화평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득했어요. 이해 타산을 따지는 게 아닙니다. 더더구나 물질의 문제를 가지고 싸우는 게 아닙니다. 인간성에 대한 좀 더 큰 배려를 아브라함은 롯에게 베풀었던 것이. 잠언에 있는 말씀처럼 사람이 큰 집에서 고기를 먹고 싸우는 것보다 작은 집에서 채소를 먹고라도 가난하게 사는 것이 복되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은 알게 모르게 이 하나님의 뜻을 벌써 마음적으로 상대방에게 베풀면서 살았던 사람. 세 번째는 아브라함의 제안은 롯을 인격적으로 독립적인 격려를 했던 거예요. 아무리 삼촌과 조카의 관계지만 이제는 롯을, 조카를 마마보이로 만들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네가 선택하고 네가 선택한 결과를 네가 책임질 수 있는 성숙한 인간성을 배려해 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제안한 대로 롯은 자기가 먼저 선택을 하고 결정을 하고 떠났습니다. 여러분, 롯이 선택한 기준은 무엇이었습니까? 오늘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에 나타나 롯이 눈을 들어 요단들을 바라본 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고, 여러분, 물이 넉넉한 곳에는 자연히 풍성한 꼴들이 자라나겠죠. 그런데 문제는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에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그 땅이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오단, 요단의 온 들을 택하고 선택했어요. 여러분, 아름다운 걸 선택하는 것은 잘못이 아니지요. 좋은 것을 선택하는 것은 자연 발생적인 본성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롯의 부족한 것이 무엇입니까? 첫째는 양보가 없어요. 아, 그래도 삼촌, 삼촌이 먼저 선택을 하셔야죠. 한 번 정도 빈말이라도 해야 되는데 롯에게는 아예 자기중심적인 결단을 내리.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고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라는 말을 그때는 잠언이 없었으니까 몰랐겠지만은 이건 세상 살아가면서 배우는 common sense. 롯에게는 양보가 없었습니다. 두 번째는 겉모습만 보고 선택을 한 거예요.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같고 물된 동산 같이 넉넉하고 저기 가면 달러가 굴러댕길 것 같은 풍요로운 것이 사실 눈앞에 나타난 현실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고운 것도 헛되고 아름다운 것도 거짓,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가 칭찬을 받는다는 잠언의 말씀을 롯은 알 수가 없었지. 여러분, 눈앞에 나타난 고운 것을 일부러 배척할 이유는 없어요. 그러나 겉모습을 보고 따라가다가 결국 큰 코를 다치는 경우가 너무, 유혹하는 사람들이 여러분 미운 것을 가지고 미혹하지 않아요. 어린아이를 유기할 때에 징그러운 뱀을 가지고 가서 유혹하는 법이요. 보기에 좋다고 입맛에 좋다고 다 선택했다가는 큰일 납니다. 이것은 바로 롯이 선택했던 세속적인 선택이었어요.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애굽 같았더라, 애굽 같았더라. 결국 롯이 선택한 기준은 영적인 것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보다 자신의 쾌락과 성품이 끌리는 쪽으로. 여러분, 인간의 성품은 자연적으로 타락한 성품. 우리의 선택과 결정은 영적인 사람들처럼 아브람처럼 해야 됩니다. 그런데 롯이 선택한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눈을 들어 보았다. 아브람도 눈을 들어보고 롯도 눈을 들어서 다 살펴봤어요. 보라고 띄어진 눈인데 왜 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롯은 신앙이 없는 육체적인 관점의 눈으로 바라본 것이. 그러나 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 똑같이 눈을 뜨고 바라다 보는데 롯은 세상적인 관점으로, 여러분 물이 넉넉한 것도 좋지만은 그 요단 뜰 끝에는 소돔과 고모라라는 도시가 있는, 그의 마음속에는 문화의 이름으로 쾌락의 문명을 더 좋아하고 육신이 끌리는 쪽으로 선택을. 그러나 아브람은 자기의 선택의 여지가 없죠. 반대쪽 풀도 없고 아주 황폐한 땅, 거기에 가서 어떻게 양을 먹이고 소를 먹일 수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람은 반대쪽을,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때 마귀로 대표된 뱀이 나타나서 하와를 유혹할 때 너 이거 먹으면 영원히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된다. 그 얘기를 들은 하와와 아담이 선악과를 바라볼 때 어떻게 됐습니까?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지라. 여러분, 이것이 인간이 바라보는 관점의 기준이에요. 보기도 좋은 떡, 아름다운 것, 탐스럽고 지혜롭게 할 만한 것, 뭐가 잘못입니까? 그런데 세상이 눈에 보이는 대로 입맛에 맞는 대로 다 먹었다가는 피할 수 있는 성인병을 피할 수 없어. 여러분, 이게 세속화의 전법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의 결론. 아브람도 아담도 여러분 그들이 선택한 결과를 먹는 겁니다. 롯이 선택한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첫째는 선, 세속화적인 선택의 결과가 결국은 포로가 되고 말았어. 십삼 장 이 절에 보면은 아브람은 가나안 땅에 거했고 롯은 평지 성읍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서 결국은 소돔까지 가는 겁니다. 야금야금 당뇨를 앓는 사람들의 유혹이 달콤한 초콜릿 아이스크림 가게가 자꾸 떠오르는. 그러면 가지 말아야 되는데 내가 지나면서 보기만 할 거야. 결국은 한두 바퀴 돌다가 들어가서 초콜릿을 사고 아이스크림을 먹. 롯의 마음에는 빈들의 넉넉한 풀, 물이 중요한 것이야. 그의 마음속에 유혹하는 세속적인 소돔의 고모라의 엔조이가 그를 끌어. 결국은 여러분 십사 장에 보면은 그 땅에 큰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십사 장 십이 절에 보면 소돔에 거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그 재물까지 노락하여 포로가 되었다. 포로. 여러분, 부자 되기를 원하는 거 잘못 아니죠. 성경이 부자를 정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탐욕의 마음은 경계할 것을 말씀하세요. 디모데전서 육 장 구 절 십 절 이하를 보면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에 빠지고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정욕에 떨어집니다. 결국은 사람의 정욕, 침륜, 멸망에 빠져서 돈을 사랑하게 되고 돈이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는 것을 결국 믿음에서 떠나게 만든다. 근심으로 자기를 찌르고, 그런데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을 피하라. 피하. 여러분, 돈 자체가 감정이 없어, 인격이 없어요. 그러나 그 돈을 선택하고 결정하는 사람의 인격이 돈을 소유하게 돼. 하나님은 부자 되기를 원하세요. 가난하게 사는 게 하나님의 뜻은 성경적으로 볼 때는 아니에요. 그러나 그 결정하는 마음의 동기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인지 내 지나친 욕심이 하나님을 앞서는지 보이지 않는 우선순위의 선택과 결정이 중요한 것이죠. 롯은 결국은 인간적인 세속적인 선택을 해서 포로가 되었어요. 뿐만 아니라 지도자의 권위도 상실합니다. 십구 장에 보면은 날이 저물 때에 두 천사가 소돔에 왔어요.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았더라. 여러분, 앉아서 지금 거기서 쉬는 게 아니고 이 성문은 재판관들이 모이는 곳이에요. 롯도 소돔의 재판관으로 출세했어요. 그런데 척 보니까 낯선 이방인이 아니라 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걸 알았어요. 결국은 지도자급인 롯이 그 사람들을 자기 집으로 초청을 해서 자기 집에 머물게 합니다. 십사 장 십구 장 사 절의 말씀을 보면 소돔 백성들이 무론 노소하여 사방에서 다 모여서 그 집을 에워쌉니다. 그리고 롯을 불러요. 이 저녁에 당신을 찾아온 사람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상관하리라. 여러분, 여기 상관한다는 말은 성적으로 우리가 교접을 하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영어 단어에는 남자끼리 성적인 교접을 하는 것을 소돔이, sodomize라는 단어를, 이 남색이 소돔에서 출발합니다. 얼마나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타락을 했는지 젊은 사람만 아니라 거기 보시 무론 노소, 나이가 들었거나 어린애거나 이 잘못된 성적인 욕망이 그 도시에 가득하겠죠. 자기 집을 둘러싸고 동네 사람들이 다 타락한 생각으로 미쳐가지고 지금 천사를 끌어내서 자기들이 성폭행하겠다는 겁니다. 그때 롯이 뭐라고 말합니까? 십구 장 팔 절 말씀을 보면은 내게 남자를 가까이 아니한 두 딸이 있는데 내가 너희들에게 그 딸을 줄 테니까 이 딸을 마음대로 하고 이 사람들은 손대지 마라. 여러분, 이게 지도자가 할 얘기입니까? 따끔하게 가서 야단을 치든지, 아마 폭력을 행할까 봐 두려워서도 그랬겠죠. 그때의 그 시민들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네 놈은 물러가라. 네가 언제 우리의 법관으로 우리가 세웠냐? 지도자의 체면이 말이 아닙니다. 말이야. 여러분, 나중에는 롯의 말을 자기 사위들까지도 농담으로 여겼다. 지도자의 권위를, 말씀대로 살지 않는 권위를 잃어버리면 가족들도 존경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의해야 돼. 우리는 알게 모르게 여러분 인정하든 안 하든 간에 예수님께서 선택받은 성도들을 세상의 소금이라고 그랬어요. 빛이라고 그랬어요. 타락하고 어두워지는 세상에 엘리트로 부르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선택받은 사람들의 삶의 원리는 무엇입니까? 언제나 우리를 직분으로 세운 것보다 중요한 것, 하나님의 권위를 잃어버리지 마라. 아무리 목숨이 위험을 처했을지라도 자기 딸을 내줘요? 자기 딸은 어디서 공짜로 갖다가 기른 건가요? 이렇게 분별력이 없는 사람. 결국은 롯이 영적인 권위를 잃어버릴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를 유황불로 다 심판하고 멸망을 시켜 자기 사위들도 농담으로 여기고 따라오지 않고 자기 아내도 따라오다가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돼버리고 두 딸만 데리고 겨우 목숨을 건졌던 롯, 동굴에 들어가서 아버지와 두 딸들이 함께 삽니다. 롯의 선택으로 결과가 비참하게 됐어요. 사람으로서의 기본적인 도덕도 지키지 못하고 결국은 두 딸들과의 관계에서 아들들을 참 읽어보기가 민망할 정도의 비참한 삶을 살. 결국은 롯의 후손들이 모압과 암몬의 자손의 조상이 되고 막, 이 모압과 암몬은 그 후에 한 오백 년 혈통을 유지하다가 바벨론의 아시리아에 페르시아에 다 섞여가지고 지금은 민족 자체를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러나 아브라함의 선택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선택한 아브라함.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 롯이 선택했던 것은 지금 죽음의 바다, 사해가 돼버렸어요. 그러나 아브라함이 선택한 가나안 땅은 지금도 팔레스타인에 그대로 명맥을 유지하고, 아브라함은 환경보다 하나님을 선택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브라함은 자기의 기준으로 선택한 것이 아닙니다. 물질을 선택한 것이 아닙니다. 환경을 선택했다면 환경은 언제든지 바뀌어요. 그 에덴 동산 같고 애굽 같은 소돔과 고모라가 죽음의 바닥으로 변해질 줄을 누가 알았습니까? 아브라함은 예배하는 삶을 선택했어요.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진정으로 선택한 그 아브라함은 제단을 쌓 가는 곳마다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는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결론을 여러분 스스로가 내릴 수 있어야 합니다. 이기심의 포로가 된 롯, 하나님께서 상대적으로 멀어져 갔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점점 가까이 접근했습니다. 그런데 야고보서는 이것을 어떻게 비유를 했습니까? 롯은 세상의 벗이 되어 갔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벗이 되었다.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하루아침에 뭐가 확실하게 달라지는 거 아니에요. 점이 하나씩 하나씩 모여서 결국은 직선을 만드는 거예요. 하나가 백이고 천이고 만이고 억을 만들 때에 하나의 엄청난 변화를 일으켜요. 처음에는 세상 쪽이 좋고 평안하고 능력이 있어 보이는 것 같지만 그 길은 멸망의 길이고 결국 좁은 길, 진리의 길은 하나님의 길이고, 롯은 작은 부분 차지했다가 그것마저도 빼앗겨. 아브라함은 땅의 전부를 차지해. 여러분, 지금 혈통적인 유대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 아닙니다. 삼십칠억이라고 하는 세계 지구촌에 살고 있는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이 다 영적인 아브라함의 후손. 롯의 후손들은 결국은 흔적을 찾아볼 수 없을 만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오늘 또 경배하는 자들의 결정과 선택을 존중히 여기시오. 그러나 롯은 장막도 제단도 없어져 버렸어. 여러분, 이제 내가 앞으로 크고 작은 일에 선택하고 결정을 해야 되는 게 인생의 연속입니다. 과연 내 삶의 선택의 기준은 무엇인가? 세속적이고 내중심적으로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영적인 기준이 먼저냐? 다른 사람을 배려할 것인가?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가를 먼저 잘 살펴보고 기도하는 가운데 여러분의 결정이 이루어져요. 우리가 같은 교회에서 같은 말씀을 우리가 듣지만은 여러분의 선택과 결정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육신의 눈이 아니라 영적인 눈을 들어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동서남북을 분별하면서 우리가 어디로 어떻게 선택하고 결정해야 될는 크고 작은 선택 앞에 바른 결정을 통하고 후회 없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